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려고 오셨습니까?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예수님께 충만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려고 주님이 오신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표현으로는 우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려고 주님이 오셨다, 이렇게 가르쳐 주었죠. 골로새서 2장 9절 10절을 보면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성령을 충만하게 받고 누릴 수 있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인생들의 실패는 성령을 받지 못하고 구약 성경을 보더라도 왕이나 어떤 특별한 직무를 받은 사람들이 여호와의 영을 받았지만 그것이 항구적으로 그리고 충만하게 받지 못한 성령이었기에 그들이 실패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도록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 피를 흘려주심으로써 예수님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아버지께 성령을 받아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은혜를, 성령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안에서 누리는 성령, 그 내용이 무엇인가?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 오늘 본문 3절 앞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인생의 비참이란 인생들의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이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엉뚱한 곳을 찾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멀리하고 여호와의 낯을 피하고 하는 것이 인생의 무지요 비참의 원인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가장 큰 즐거움이요 기쁨인 것을 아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감정의 상태로 생각해요. 어떤 감정의 기쁨이라고 우리가 한정을 져요. 그러나 그 성경에서 말하는 즐거움은 우리의 영혼과 삶의 위치가 어디인가를 묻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그때 하늘로부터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시편 1편의 1절에서 복 있는 사람은 그 위치를 말하고 있는 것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실패한 왕들을 보니까 웃시야는 자기 지위, 자기 위치를 벗어나서 자기가 분향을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망했습니다. 다윗조차도 왕들이 출전하는 때에 왕들이 전쟁을 나가야 되는데 다윗은 어디 있었어요? 그날 저녁까지 침상에 있다가 일어나서 왕궁 옥상을 거닐었더라, 이렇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자기 지위와 자기 자리를 떠난 것입니다. 아담이 하나님을 섬기는 종으로서의 자리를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물리쳤을 때 그것이 죄였고, 그때 죽음이 왔고 기쁨의 동산이라고 하는 에덴에서 쫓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지위를 잃어버린 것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 삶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 삶의 자리와 예배의 자리와 기도의 자리와 우리 영혼의 자리, 우리 하나님 앞에서 회복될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은혜를, 하늘의 기쁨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 마음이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그래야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과 기쁨과 이 땅의 즐거움이 아니라 하늘의 즐거움을 우리에게 내려주신다.
그 하나님과의 그 신령한 교제, 예수 안에서 우리의 거룩한 옷을 입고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의 교제 가운데 들어가고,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즐거움을 누리게 하시는, 이때 우리가 이 교제가 회복될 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그리하셨죠. 3절 그 뒷부분을 보시면 그의 눈에, 여기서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아멘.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여러분 어제 말씀 뒷부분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오직 하나님만 상대하는 것이다. 그 구원받은 한 강도가 그렇게 고백을 했죠. 이 동일한 정죄를 받고도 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그랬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그리고 예수를 의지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그것이 경외함입니다. 그것이 회복된 것이, 그리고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만 보이는 것이. 그러니까 내가 내 눈으로 본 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귀로 듣는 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건 주의 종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욥조차도 왜 자꾸만 욥을 물고 늘어지느냐? 욥이 우리 위에 있기 때문이에요. 왜 다윗을 물고 늘어지느냐? 다윗이 정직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 성경은 그들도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된다, 그 뜻이죠. 그러니까 욥이 너무나도 자기 인생의 고통밖에 안 보여요. 7장 7절에서 그가 고백하기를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얼마나 교만한 말입니까? 그러니까 욥이 인내했다, 그가 기다렸다, 욥기는 그 내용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를 자꾸 끌고 가시는 거예요. 자기를 버리는 길로. 끝까지 자기의 의의를 나중에 다 폭로됐잖아요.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서 자기를 의롭게 여기고 하나님을 악하다고 생각했는지. 거기까지 끌고 가시는 것이 하나님이. 그리고 욥기 42장 5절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제는 나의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주시는 것이에요. 아무것도 내가 내 인생에 어떤 고통이 있는지, 누가 나를 괴롭히는지, 내가 어떤 질병에 걸렸는지, 욥은 이미 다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는 시각이 달라지는 것이에요.
주님만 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 보는 것으로 듣는 것으로 판단하지 아니하시죠. 왜? 모든 예수님의 공생애의 초점은 하나님의 뜻인 십자가 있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멸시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심지어 그 고향 땅에서도 나사렛 사람들이 낭떠러지에 예수님을 떨어뜨려 죽이려고 그랬어요. 회당에서 안식일 날 설교할 때. 그 회개하는 그 말씀 듣기 싫어가지고. 주님이 권능을 보여주길 원하셨다라면 능히 그렇게 권능과 위엄을 보여줄 수 있으셨죠. 그러나 베드로에게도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당신께서 보시는 대로 들으시는 대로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소명대로 십자가로 나아가시는 것입니다. 예수의 영을 받으면 우리가 그 길을 걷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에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생이 얼마나 못하는 것입니까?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라. 박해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성경 보니까 그렇게 했을 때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빛이 나타나고 거기서 회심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그들이 예수를 믿게 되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요. 근데 원수를 사랑하라의 전제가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에 원수가 있다 없다? 있다. 박해하는 자가 있다 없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상하지 않는 것이다. 더 나아가서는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16장 4절 말씀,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누가요? 하나님이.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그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우리가 그 가라지 속에서 커가기 때문에. 왜? 우리가 가라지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자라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곡식으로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라게 하시고 예수 안에서 내 능력으로는 되지 않지만 주 안에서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이 용서받을 수 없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나를 용서해 주신 그 사랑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서 성령을 좇아서 저들을 용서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것을 확신케 하시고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인격으로 자라게 하시기 위하여 그 일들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칼을 들지 말고 칼을 칼집에 꽂으라. 세상의 방법을 하지 말고 말씀의 칼을 드는 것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오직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가 백날 하는 것이 판단입니다. 누가 이렇더라, 교회가 이렇더라 하는 판단이에요. 너무나도 잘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눈에 보는 대로 듣는 대로 해서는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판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따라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악인들을, 행악자들을, 세상을 구원하신 주님만이 판단자가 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판단해서는 안 돼요. 주님 안에 있으면 그리할 수 없습니다. 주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판단자는 주님만 판단자가 되신다 하는 것이. 오늘 4절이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4절 함께 읽겠습니다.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 주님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제까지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공의로운 재판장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 이사야서를 통해서 왜 유다가 심판을 받아야 되는가? 공의로운 재판장이 없다는 것이에요.
가난한 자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공의롭게 판결해주고 그 억울함을, 원통함을 신원해주는, 풀어주는 그런 재판장이 없습니다. 심지어 다윗조차도 다윗이 충신 우리아를 죽였습니다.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구했는데 송사를 위해서, 재판을 위하여서. 그런데 다윗은 듣지도 않고 이미 죽이기로 결정하고 죽였습니다. 다윗 앞에서는 우리아가 가난한 자죠. 나단 선지자가 그것을 가르쳐줬죠. 부자가 있고 부자는 다윗이고 가난한 자가 있는데 그 우리아죠. 암양 새끼 하나 자기 딸처럼 여기는 그 가난한 자를 자기 힘으로, 자기 칼이죠. 자기 칼로 죽인 것이에요. 요압을 통해서. 공의로운 재판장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힘없는 자들의, 가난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심지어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그런데 친구라고 하니까 우리는 우리의 친구처럼 그렇게 생각이 드는 그런 단어예요. 근데 요한복음 15장을 보니까 친구가 그런 친구가 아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친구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다, 그 뜻입니다. 그것이 주님이 생각하시는 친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를 말하는 것이죠. 자기 목숨보다 귀한 그 사랑의 존재, 그것이 친구인 것입니다. 예수님께는. 그렇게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서 어떤 하나님 앞에서 자격 없는 가난한 자들이죠. 우리를 위하여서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부활하신 다음에야 의로운 재판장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재판장이 되신 예수님이 주님을 알아보고 그 마음을 낮추어서 겸손하게 주님을 의지한 그 가난한 자들에게는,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베푸시고 그러나 마음이 높아져서 앗수르 왕같이 자기 강함을 꺾지 않고 자기 의를 꺾지 않고 주의 말씀을 복종하지 않고 말씀을 물리치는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예수님이 그 의로운 재판장이시다. 무엇으로 심판하십니까? 그 입의 막대기죠. 그 입의 기운이죠. 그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구원하시고 심판도 마찬가지 말씀으로 심판하신다. 교만한 자들이 무엇을 물리쳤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물리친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고 말씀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말씀이 육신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고 죽인 것입니다. 그것이 교만함입니다. 그 말씀으로 심판하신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진리의 말씀인 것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죽이고 말씀을 버린 자들의 심판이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겸손한 자들은 그것을 깨닫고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죽인 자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진노가 내 위에 있음을 깨닫는 것이에요. 그래야 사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서의 합당한 상한 심령이 만들어지는 것이에요. 유대인들이 이걸 못 깨달았어요. 자신이 선민이라고, 다시 말해 교회를 다닌다고, 교회를 등록했다고, 신앙생활 평생 했다고 하나님의 진노가 무엇인지 전혀 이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대, 교회 안에 많아요. 택함을 받은 사람은 적으니라 하신 것이에요. 못 깨닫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내 위에 있다는 것을 못 깨달아요. 그것을 아는 자만이 하나님 앞에 오늘도 아무것도, 세상도 고통도 어떤 나의 대적도 원수도 보이지 아니하고 나의 구원자 되시는, 내게 은혜를 베푸신다 약속해 주신 하나님께 전폭적으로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것 외에는 할 것이 없는 백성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말씀으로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으셨다 여러분 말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매일마다 말씀 듣고서 매일마다 말씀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왜 남들에 비해서 내 인생은 이렇게 하나님 풀리지 않습니까? 왜 안 주십니까? 왜 내게는 복이 없습니까? 여러분, 본대로 들은 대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다 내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말씀을 주신다는 것이에요. 교만한 자들은 아무것도 못 받은 것처럼 생각을 해요. 심지어 말씀을 듣는 자리 안에서도 그래요. 예수 안에 있는 것이 아니죠. 요한복음 8장 47절 한번 보세요, 여러분. 왜 말씀 못 듣습니까? 하나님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듣는다 그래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고 판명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심판대 앞에서는 기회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은 기회가 있어요. 너는 내 백성이 아니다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면 그때부터 시작인 것입니다. 그때부터. 그게 끝났다가 아니라 그때부터 어찌할 고가 나온다 이거예요. 그때부터. 그때부터가 신앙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까지 신앙생활 했는데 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하시는가? 그거를 여러분 판단하지 마시고. 아니, 여러분 마태복음 7장에 많이 언급했잖아요. 평생 주여 주여 하면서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예수님 뭐라 그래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누구 얘기입니까? 그 말씀을 오늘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받으면 죽은 자들이 살아난다 그랬어요. 곧 이때라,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하는 것입니다. 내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내 의를 버리고 주님 말씀 앞에 서는 것. 그럼 겸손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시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인 것을 그 광야에서, 죽음과 같은 광야에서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나서를 보니까 요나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서 도망가고 다시스로 가려고 욥바에서 배를 타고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서 계속 반복이 돼요. 언제 하나님의 구원을 깨닫습니까? 나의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언제 깨달아요? 물고기 뱃속에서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예비해 놓으셨다 그랬습니다. 죽으려고 거기에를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똑같아요. 성령께서 예수를 어디로요? 광야로 이끌어 가시니라 그랬어요.
그 말씀이 승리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죽는 자리요, 말씀이 승리하는 자리, 말씀이 일어나는 자리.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 예배의 자리로, 사명의 자리로, 우리 삶의 자리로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할 자리에 사람의 것과 거짓의 것으로 여러분 대체하지 마시고, 구원받는 자들은 말씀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가련하고 비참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헐벗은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 탄식과 자기 절망과 오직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것을 깨닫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언제든지 오늘 새롭게 우리 심령을 주님께서 성령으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늘의 즐거움과 구원의 기쁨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말씀을 정직하게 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복, 하나님 왜 내게 복을 주지 아니하시는가 하지 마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깨닫는 성령을 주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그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삶의 자리를 회복하고 우리 예배의 자리를 잃어버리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늘의 즐거움을 충만하게 누리고 우리 주 예수님 성령으로 쫓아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상에 심어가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온전히 흘려보낼 수 있는 주 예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자들이 특별히 걷는 길이 있사오니 하나님, 그 말씀 깨닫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교회를 품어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로 지켜주시고 세상의 거짓이 사람의 것들이 교회를 뒤흔들지 못하도록 주의 손으로 강력하게 붙들어 주시는 은혜가 우리 교회 안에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을 쫓아 광야로 가시고 십자가로 가시며 하나님의 모든 뜻을 다 이루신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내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고 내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오늘도 기도하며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 주님께서 항상 거하셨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며 거룩한 보좌 앞으로 십자가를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늘의 평강과 즐거움과 기쁨이 우리 심령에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있어야 하는 예배의 자리, 우리 삶의 자리, 우리 사역의 자리, 우리 기도의 자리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내 지위를 넘어서 교만히 행하거나 교만히 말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겸손하신 그리고 온유하신 주님을 쫓아서 오늘도 하늘의 영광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성도들과 함께 위로하며 격려하며 함께 나아가는 우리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광야에서 신음하고 아파하며 그 뜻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다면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계시와 지혜의 영을 부어주시사 생명의 말씀을 알아갈 수 있는 복된 걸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